요미몬.
신나는 놀이 다함께루비루 다함께루비루 모두 다 따라해요. 오른팔 뻗어요. 오른팔을 빼요. 자, 이제 손을 쉑쉑쉑 제자리 돌아요. 다함께루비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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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다 따라해요. 저 왼팔 뻗어요. 또 왼팔을 빼요. 또 다시 손을 쉑쉑쉑 제자리 돌아요. 다함께루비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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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다 따라해요. 오른발 뻗어요. 오른발을 빼요. 자, 이제 발을 쉑쉑쉑 제자리 돌아요. 다함께루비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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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다 따라해요. 자, 왼발 뻗어요. 또 왼발을 빼요. 또 다시 발을 쉑쉑쉑 제자리 돌아요. 다함께루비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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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다 따라해요. 앞으로 전진해 다시 뒤로 가요. 온몸을 모두 쉑쉑쉑 제자리 돌아요. 다함께루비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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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다 따라해요. 고개를 숙여 고개를 들어 머리를 모두 쉑쉑쉑 제자리 돌아요.
요미몬 채널을 구독하면 가장 빠르게 귀여운 요미몬을 만날 수 있어.